후라이랑 함께라면? 어? 하려면 홍준표 이 번도 쳐줘야. 아, 와카와카 에에. 맞아, 나 그것도 알아. 사미나미나 에에 와카와카 에에 사미나미나 사운드레와 It's time for Africa. 이거 천원 리액션 맞냐고요? 아, 저는 리액션 해자예요. 아, 저는 리액션 해자예요. 만 원을 쏘면 얼마나 큰 리액션이 나올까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아, 뭐지? 어?
귀여워.
고마워.
아, 귀여워. 고마워.
아, 씨발. 아, 아, 씨.
백만 원을 쏘면 과연 어떤 리액션이 나올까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축하해 유후야, 아판 가득하길.
뭐야? 아! 아, 잠시만요. 이런 식이면 뭘 꼬라봐. 씨발, 니 내 승목 본 적 있냐? 깝치고 있어. 이분 뭐야, 진짜? 지금 몇 번째야? 아니, 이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진짜로. 미친 거라니까요. 지금, 지금 연속 한 세 번째 저렇게 했어. 라고 되게 맛있대.
툰에 중독된 거 같은데 벗어나는 방법 좀요.
무조건 내놔 이제.
여캠에 십만 원씩 던지고 여기서 천원 펀치하시면 됩니다.
저 새끼는 진짜. 뒤질래?
진짜 던지고 옴 그드.
에?